예, 안녕하십니까. 아, 서울대병원 이상건입니다. 그 마술 공연 보시고서 기분이 좀 좋아지셨다가 그 아직 완전치 않은 치료법 들으시면서 약간 우울해지셨다가 이제 완전히 우울해지시는 시간이 왔는데, 사실은 뭐 꼭 그렇진 않고 다 방법이 있고요. 아까 치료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왔지만은 음, 대부분, 그러니까 더 많은 경우에서 치료가 이제 성공적으로 되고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많은 분들에 대한 음, 그 난치성 뇌전증에 대해서도 계속 연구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아주 먼 미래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십 년, 이십 년만 지나도 월등히 나은 치료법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 내용, 그러니까 꼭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 이제 보통 삼분의 일 정도, 뇌전증 환자의 삼분의 일 정도는 우울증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걸 방치하지 말고 꼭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사실은 오늘 내용의 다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히포크라테스라는 분은 참 옛날 분이지만 똑똑했던 분이라서 벌써 그때 뇌전증 환자에서 기분이 좀 우울한 사람이 많다라는 걸 봤고, 거꾸로 또 기분이 우울한 사람이 뇌전증이 잘 걸리는 것 같다라는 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당시 어려운, 그러니까 옛날 일인데도 굉장히 관찰을 잘 하신 것 같고요. 이런 거 보면 이제 옛날 그림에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멜랑꼬리아라고 써 있고 우울해서 이러고 있고, 이, 이 그림을 그린 분인데, 이분인데, 이, 이분 얼굴도 상당히 우울합니다. 그러니까 이분 얼굴이 더 우울해 보이는데 나는. 이거 뭐 고흐가 그린 또 유명한, 어, 우울한 그림이죠. 그래서 이제 왜 우울증이 생기나, 그러니까 뇌전증에서 왜 우울증이 뇌전증 환자에서 더 많이 생기나인 건데, 이게 이제 신경세포의 모양입니다. 이게 신경세포의 본체고, 여기 핵이 있고, 이게 꼬, 긴 꼬리가 있고, 짧은 머리카락을 이렇게 갖고 있는 게 이 신경세포의 모양이고요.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말단에서는, 그러니까 여기 끝에서 이렇게 연결된 부위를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신경세포들이 서로 연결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연결만 돼 있는 게 실제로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 말단에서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게 나와서 다음 신경세포를 자극하고, 우리 뇌가 작용하는 방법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전기가 이렇게 내려오면은 그 다음에 말단에 있는 신경 전달 물질이 떨어져 나와서 여기에 붙고, 그 다음에 다시 전기가 이쪽 신경세포에서 흐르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 뇌가 기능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여기 나오는 신경 전달 물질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뇌가 기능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근데 뇌, 그 우울증에서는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조화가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세 가지가 중요한데, 세로토닌하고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 이런 물질들이 이 조화가 안 맞는 거죠. 특히 이제 이런 것들이 떨어져 있을 때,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족할 때 우울증이 잘 생깁니다. 그 외에 이제 물론 그 유전자 문제, 또 호르몬 문제 때문에, 또 개인 성격 차이, 또 자기가 자라나온 사회적인 환경, 어, 심지어는 이제 진화론적으로 또 우울증을 설명하는 게 있는데, 내용은 이런 겁니다. 잠깐 재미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약간 우울한 사람들이 더 옛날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때부터 오래 살게 됐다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밝고 이런 사람은 그 추장한테 자꾸 덤비고 이러다가 다 죽고 일찍, 오래 남은 사람들이 이렇게 자꾸 우울하면서 말도 잘 듣고 이런 사람들이 오래 사, 살아남았기 때문에 우리 유전자 풀이, 우리가 갖고 있는 유전자가 대부분 그런 사람들한테서 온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의 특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울증의 유병률이 이렇게 나라마다 굉장히 다른데, 미국, 캐나다 이런 데 굉장히 높죠. 빨간 거일수록 높고, 우리나라 그냥 중간쯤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빨간 거는 십만 명당 천사백오십 명 이상인 거고, 우리나라는 뭐 천 명에서 천칠십오 명 사이. 그리고 이 아프리카 이런 데는 참 살기 힘든 데인데 별로 우울한 사람은 없어요. 이, 이, 이건 이 우울증이라는 게 사실은 이 주변하고의 비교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자꾸 보이고 하는 게 사람들에게 불안감과 우울증을 동시에 초래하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같이 더운 나라인데도 인도는 우울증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이유는 여기가 완전한 계급 사회이기 때문에 그 계급 사회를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무력감 이런 것들이 우울증으로 많이 나온다고 제 생각입니다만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우울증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질병들이 있는데 삶의 그 삶을 엉망으로 만드는 것 중에 제일 대표 주자라는 거죠. 제일 흔한, 흔한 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증상으로 넘어가서 뭐 여러 가지입니다. 다 대강 짐작들을 하시겠지만 기분이 떨어지고 에너지가 떨어지고 따라서 활동도 줄어들고 재미있는 게 하나도 없고 계속 피곤하기만 하고 잠이 잘 안 오거나 또는 너무 잠을 많이 자거나 식욕이 보통은 줄고 체중도 줄고 성욕도 감소되고 자기에 대한 자존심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죄책감도 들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여러 가지 통증들이 잘 생깁니다. 뭐 안 아픈, 돌아다니면서 안 아픈 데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집중도 잘 안 돼서 정신 활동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울이라는 증상을 갖고 있는 질환들이 이제 종류별로 나누면 이렇게 많아, 많은데, 주요 우울증이라는 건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증상들을 보통 이제 우리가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는데, 그 아이, 그런 체크하는 것 중에 뭐 예를 들어서 열 개 중에 다섯 개 이상, 그러면 이제 주요 우울증. 이렇게 나누기가 좀 곤란하니까 그냥 우울증을 그런 증상이 두세 개 있는 사람은 경미, 뭐 네다섯 개 있는 사람은 중등도, 그 이상 있는 사람은 중증으로 나누는 것도 있고, 조울증이 있습니다. 기분이 이제 up down 되는데, 우리가 사실 생각하는 게 우리 뭐 기분이 좋았다 나빴다 이러는 게 조울증 아니냐 이러는데 그거 아니고, 실제로 조울증이라는 병은 어떤 한 기분이 몇 주 이상, 보통 몇 개월까지도 가고 이렇게 되는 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몇 개월은 기분이 엄청나게 좋고 세상 모든 일이 자기 마음대로 될 것 같다가 또 몇 개월은 막 거의 죽을 것 같은 그런 게 이제 반복이 되는 게 조울증이에요. 이 우울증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제 기분이 아주 좀 안 좋은 거를 기분 저하증이라고 따로 분류하기도 하고, 그 외에 이제 기타가 있는데 이건 좀 금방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술을 계속 먹으면 이제 우울증이 옵니다. 근데 궁금하시죠? 이게 우울해서 술을 먹은 건지 술을 먹다가 우울증이 온 건지 헷갈릴 수가 있는데, 뭐 둘 다 있습니다. 둘 다 있는데 술을 그냥 우울하지 않은 사람도 술을 계속 먹다가 술을 이제 뭐 안 먹게 되거나 이렇게 하면은 금단 증상으로 우울증이 잘 나오게 되고, 마찬가지로 이 불안할 때 쓰는 이 약물도 계속 쓰다가 이제 안 쓰게 되면은 우울한, 우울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은 쓰다가 이제 끊을 때 굉장히 서서히 줄여서 끊는 게, 그렇게 되면은 대부분 이런 것들은 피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기타 우울장애라는 게 있었는데, 비정형 우울장애, 이거는 이제 그 우울한 것처럼 안 보여요. 그냥 뭐 밥도 잘 먹고 오히려 막 시끄럽게 떠들고 돌아다니고 체중도 늘고 해서 좋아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게 막 활발한 것처럼 하는 속에 굉장히 우울한 거를 갖고 있는, 그러니까 진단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데 이렇게 비정형적인 우울장애가 있고, 이 멜, 여러 가지 우울증 증상 중에 그냥 재미있는 게 하나도 없다, 이런 거를 따로 나눠서 멜랑콜릭 우울장애라고 또 따로 나누기도 합니다. 정신병적 주요 우울장애는 우울장애를 갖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 망상이 겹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나를 계속 해치려고 그런다든지 누가 나를 쫓아온다든지 이런 것들이 정신병적 우울장애가 되고, 우울장애가 너무 심하면은 이제 꼼짝도 않고 움직이지도 안 하려는 거죠. 집에만 가만히 있는 긴장성 우울장애가 있고, 잘 아시는 이제 분만 후에 일시적으로 한 이, 삼 개월 굉장히 우울해지는 그런 게 있고, 계절별로도 이제 정동장애가 생기는데 특히 가을하고 봄에 심하게 됩니다. 이 이유는 이제 햇빛을 많이 쬐야만 아까 말씀드린 그 세로토닌이 농도가 뇌에서 올라가게 되는데, 이제 겨울은 추워서 밖에 안 돌아다니다 보니까 햇볕 쬐는 시간도 해도 짧은 데다가 안 돌아다니니까 햇볕을 못 쬐서 세로토닌이 부족해서 그게 이제 어, 겨울 끝나갈 때쯤 또는 이제 봄에 이렇게 우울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그 뇌에서는 특히 이제 앞, 앞머리 쪽에 그 밑바닥 부분, 앞뇌의 밑바닥 부분하고 편도라는 자리가 이제 뇌, 뇌에서는 주로 그 감정하고 또 우울하고 관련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편도는 이제 감정과 관련된 부분이다. 어, 편도를 이제 우리가 뭐 수술 같은 거 하면서 이렇게 전기로 자극해 보면은 굉장히 분노 반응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고, 그리고 이제 조울증 환자에서 봤더니 편도의 크기가 줄었다 이런 보고도 있어서 결국 우울증도 뇌 문제인 거죠. 그냥 마음, 뭐 주변의 환경 이런 문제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뇌 문제가 더 크다는 거고요. 이건 뭐 증상 비슷합니다. 우울증은 아까 다 말씀드린 대로 이 다 대조적인 거죠. 조증은 들떠 있고 잠도 잘 안 자고 뭐 지나치게 막 넘치고 자꾸 생각이 막 날아다니는 거죠. 이거 잠깐 생각했다가 저거 생각하고 저거 생각했다가 또 이 생각하고. 근데 우울증은 집중이 잘 안 되고, 그다음에 활동은 이제 이 사람은 안절부절하고 계속 딴 일을 뭐 일을 벌이는 거고. 그래서 이제 조증인 상태에서 재산을 다 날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이때 뭐 이상한 거 발-, 개발했다고 그래가지고 이상한 데 사기당하고 돈 다 써가지고서 이상한 무슨 쇠구슬 같은 거 하나 갖고 와서 이게 모든 병을 고친다거나 이런 소리를 하고 이런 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조증이 왔을 땐 주변 분들도 조심해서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뇌전증에서 우울증이 얼마나 잦나? 그러니까 삼분의 일 정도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우울증만 봐서 이십구 퍼센트, 조울증 합치면 시-, 아, 조울증만 따로 봐도 십 퍼센트. 당뇨나 천식, 이거 굉장히 우울한 병들인데 만성병이고, 그 경우보다도 뇌전증에서 우울증이 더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빈도라는 측면에서는 우울증이 굉장히 흔하게 동반돼 있다는 거고, 아까 히포크라테스 말씀을 드렸지만 뇌전증 환자에서 우울증이 많이 오는데, 실제로 우울증 환, 우울증으로 먼저 와서 이렇게 해봤더니 정상인에 비해서 다섯 배 정도 뇌전증이 잘 생기는 걸로 보인다, 이런 보고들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게 두 개가 뭔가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서로 관계가 있을 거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특히 이제 뇌전증 환자에서 우울증이 위험이 높은 경우나 오게 되는 이유를 또 다르게 설명을 하면은, 우선 잘 오게 되는 거는 늦게 발병, 나이가 좀 들어서 생긴 경우, 측두엽, 아까 옆머리 뇌전증 같은 경우, 그다음에 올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경우, 이상하게 이게 있는 경우가 더 우울한 걸로 돼 있고, 왼쪽인 경우가 더 조금 더 있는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그 뇌전증 발작이 오면 우리가 사실은 무슨 갑자기 약을 먹어가지고 탁 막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죠, 현재까지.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와도 이거 뭐 도대체 그 대책도 없고 결국 나는 발작으로 빠져드는구나, 이런 무기력감 때문에 우울증이 또 자주 오게 되고, 잘 아시는 이제 사회적인 스티그마, 그 다음에 약 종류별로 또 일부분, 어, 우울증이 조금 더 잘 생길 수 있는 약들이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울증이 잘 진단되지 못하는 이유는 이제 환자분들이 뭐 너무 막 이렇게 너무 많이 한 병원에 이렇게 오시는데 의사분들이 대개 이제 발작에만 관심을 갖고 우울한지는 잘 못 물어보는 경우가 많고요. 또 환자가 이제 자기가 안 그래도 이 병이 있는데 또 우울증 병이라는 것까지 같이 생겼다는 얘기를 들으면 더 실망스럽기 때문에 증상을 자꾸 얘기를 안 하시려는 경향이 있고, 또 이제 얘기했더니 정신과로 가라 그럴까봐 이제 얘기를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여기 정신건강의학과로 이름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가면 꼭 이상한 사람들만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이제 잘못하셔서 안 가려고 하시기 때문에 이제 진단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울, 뇌전증에서만 특히 나눠서 우울증이 어떤 식으로 오나. 이제 우선은 발작하고 상관없이 오는 우울증 또는 발작과 관련된 우울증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발작과 상관없이 이제 우울증이 같이 겹쳐 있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그러니까 발작이 상, 있든 없든 상관없이 계속해서 우울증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그, 그런 우울 증상하고는 조금 다르게 되는데, 좀 감정이 막 급격히 변하고 짜증이 많이 나고 약간 다른 사람 의심하는 경향이 있고, 또 이곳저곳 아픈 것이 많이 나타나고, 그래서 증상이 자꾸 변하고 다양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아예 발작감기의 불쾌기분 장애, 정확히 우울증이라고 하기는 좀 곤란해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하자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고요. 발작과 관련된 경우는 이제 드물지만 발작이 한번 오면은 굉장히 우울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부분에는 이제 발작 한번 오고 나면 삼, 사일은 계속 우울하고 이때 자살 시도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우울증과 별개로 증상 또는 전구 증상이 공포감으로 오는 수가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기분에 영향을 미쳐서 공포감이 한번 오고 나면은 또 한동안 굉장히 기분이 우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뇌전증에서의 우울증을 보면은 발작관계 불쾌기분 장애, 그 다음에 주요 우울장애, 이게 다 올 수가 있는데 이런 쪽을 보는 게 조금 더 흔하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증상을 잘, 어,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살 비율은 당연히 높겠죠. 우울증이 어, 있게 되면은 특히 이제 복합 부분 발작, 멍해지고 의식이 떨어지면서 엉뚱한 행동을 하는 그런 발작이 잘 나오는 측두엽 뇌전증의 경우에서 특히 이런 시도가 높다는 것이 알려져 있고요. 또 여성에게서 더 많습니다. 이 월경주기 안 그래도 기분이 막 무드가 변하고 되게 안 좋은 쪽으로 가는데, 어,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어쨌든 여성에게서 더 많고요. 그래서 여성에게서 더 많다는 거고, 또 이제 해봤더니 유병률이 뭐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여성에게서 뇌전증이 있는 경우에.
그래서 물론 이제 경미한 게 그래도 제일 많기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우울증이 있으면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당연히 뭐 기분이 안 좋겠지만 이 삶의 질이라는 게 있죠. 요새 우리가 뭐 계속 여러 가지 삶의 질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뭐를 해도 이 삶의 질이 가장 중요하다. 뭐 재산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사람답게 사느냐가 중요한데 이 삶의 질을 측정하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 이 도구에는 반 정도가 이미 어, 감정 변화와 관련된 문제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반 정도 테스트, 그러니까 점수를 매기는 거는 반 정도가 이미 어, 감정 변화가 있으면 점수가 떨어지게 됩니다. 안 좋은 쪽이 있으면은. 근데 이제 한 가지 또 궁금하신 게 있죠. 그러면 삶의 질이 뇌전증 때문에 떨어져서 우울한 건지, 우울해서 삶에 떨어지는 건지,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건지. 근데 이거 둘 다입니다. 서로 악영향을 미쳐서 계속 나쁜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삶의 질 점수고 이게 우울증 정도인데 대부분 여러 사람을 이렇게 해봐도 우울증이 심할수록 삶의 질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개 이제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뇌전증과 관련돼서 중요한 세 가지 요소는 이겁니다. 발작이 완전히 조절이 돼 있느냐, 또 약물의 부작용이 없느냐, 그다음에 세 번째로, 세 번째로가 아니라 또 하나 중요한 게 우울증, 불안신경증이 있느냐니까 결국 이런 게 있으면 삶의 질에 굉장히 영향이 안 좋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천식 뭐 이런 거하고 비교해도 이 우울한 정도가 더 높다는 거죠. 우울증 빈도도 더 많고 이 뇌전증에서 보면은 나쁜 쪽, 그러니까 심한 우울증이 천식보다 더 많다는 겁니다. 결국은 빈도도 많고 정도도 심하고 또 남자 여자 다 삶의 질은 떨어지게, 아까 여성에게서 더 많다고 그랬지만 삶의 질이 떨어지는 거는 남녀가 같고, 이 여러 가지 테스트하는 점수들 계산하는 것 중에 모든 게, 이게 이제 빨간 게 우울증이 있는 경우인데 전부 다 모든, 거의 모든 영역에서 점수가 낮습니다. 그러니까 기분에 관련된 점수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다른 모든 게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아, 요거는 좀 별개인데, 요건 뭐냐면 자기가 자기 발작을 얼마나 심각하게 보느냐. 내 발작은 아주 심합니다 부터 시작해서 나는 뭐 발작을 아주 경미하게 합니다. 이렇게 점수로 나눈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우울증이 없는 사람은 자기 발작을 별로 심각하게 안 보고, 우울증이 심해질수록 똑같은 발작을 해도 자기 발작이 훨씬 심하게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우울해서 삶의 질도 떨어지만 자신의 발작에 대해서 심각하게 걱정하는 것도 훨씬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 그래서 이제 중간을 정리, 중간이지만 거의 끝나갑니다. 정리를 해보면 우울증이 있으면 모든 영역에서 삶의 질이 감소하고 발작 심각도에 대한 인식도 악화된다. 그래서 결국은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이걸 그냥 방치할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아까 약물도 영향이 있다고 했으니까 되게 우울증에 좀 도움이 되는 뇌전증 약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약을 뭐 우울증이 있는 것 같은 분이면 그런 약을 선택을 할 수가 있겠고, 또 적절하게 항우울제를 쓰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무슨 더 이상 약을 늘리기 싫어서 이런 거 버티고 하는 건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정신건강학과 선생님이나 다른 심리치료사 선생님을 만나서 심리치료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항우울제를 쓰면은 그럼 혹시 발작이 악화되고 그런 게 있을까? 현재까지는 전혀 그렇지 않은 걸로 돼 있고, 물론 아주 일부분의 약이 그런 게 있지만 대부분의 우울증 약은 뇌전증 발작에 아무런 영향이 없고 오히려 좋을지도 모른다는 보고도 있기 때문에 이거 쓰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뇌전증과 우울증과 관련된 결론은 뇌전증 환자에서 우울증의 빈도가 높다. 그 다음에 보통 발작에 대해서 더 심하게 느끼고 삶의 질도 떨어진다. 그래서 우울증의 치료를 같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짧게 불안신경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이제 불안신경증도 세 가지 보통 나누는데, 이거는 공황장애, 갑자기 공포감이 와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공황장애고, 이건 그냥 계속해서 불안한 거. 이거는 이제 잘 아시죠? 그냥 계속 손 몇 번씩 씻어야 되고 한 가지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을 떨칠 수가 없는 강박장애, 이런 세 가지가 좀 잘 알려져 있고요. 이것도 이제 정상인에 비해서 높고 난치성인 경우에서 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측두엽, 옆머리 뇌전증인 경우에 또 불안신경증이 잘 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발작이 오면 대처할 방법이 없다는 그런 무력감이 또 이 불안신경, 우울증에도 원인이, 요인이 됐지만은 불안신경증에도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황장애를 보면은 이제 되게 정의가 십 분 내라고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갑자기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맥박이 빨라지고 땀도 나고 목이 막히는 느낌이 들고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고 결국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러다가 손발이 저려오고 심한 경우에는 쓰러져서 경련, 경련, 뇌전증 발작이 아닌데도 경련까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박 반응장애는 여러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측두엽 뇌전증 환자분들 중에서 굉장히 글을 많이 쓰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는데 굉장히 여러 장, 보통 한 문장으로 요약이 될 만한 거를 여러 가지로 쓰는 그런 것도 일종의 강박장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불안한 장애가 있다고 했고, 역시 이 경우도 항불안제를 써서 얼마든지 증상을 좋게 할 수가 있고, 또 우울, 항우울제도 쓰는 게 좋겠고, 특히 이제 뇌전증 치료가 잘 되면 이 불안한 게 당연히 월등히 떨어, 줄어들겠죠.
그래서 기억해야 될 메시지는 뇌전증에서 우울이나 불안장애가 오는 일은 흔하고 절대로 감출 일이 아니다라는 거고, 대부분의 경우 추가 치료로 조절이 되며, 한 가지 더 이제 여기까지 말씀을 안 드렸지만 이런 약은 뇌전증 약처럼 평생 쓰는, 아니 그러니까 평생 쓰는 뇌전증 환자분에 있다고 하더라도 이 약까지 같이 평생 쓰는 게 아니에요. 이 약은 대개 뭐 오, 육 개월 써서 좋으면은 서서히 줄여서 끊고, 끊은 뒤에도 전혀 그런 거 없이 계속 잘 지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 약은 일시적으로만 되게 쓰게 된다는 것을 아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약물 장, 어, 잠깐 동안 개수가 늘어나거나 또 다른 과 선생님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심리조절 조절 얼굴 피드백 방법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뭐 신문에서도 보신 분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그 웃기 직전의 얼굴을 살짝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렇게 씩 웃고 다니면 이상한 사람으로 볼지 모르니까 그러지 말고 자기가 본인이 이렇게 미소를 짓는데 바로 그 직전의 단계까지 얼굴 근육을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놀랍게도 그 뇌에서의 반응은 정말 기분이 좋아져서 웃기, 미소를 짓기 직전에 뇌의 반응하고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이런 식으로 다니면 저절로 기분이 어, 좋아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경청 감사합니다.